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초이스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박프로랑 제가 배틀 한번 해볼 건데요. 면 잘 따죠? <laughs> 자신 있죠?
자신 없습니다.
<laughs> 네, 저는 저야말로 자신 없지만 오늘은 관통샷을 아주 어려운 배치를 놓고 한번 해볼 거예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결과를 확인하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박프로와 제가 관통샷 한번 쳐볼 건데요. 박프로가 얇으면 굉장히 잘 쳐요. 저는 잘은 못 치지만 나름 요령이 좀 있기 때문에 박프로랑 저랑 관통샷 놓고 자, 어디까지 가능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확률 높게 관통샷 칠 수 있을지를 오늘 한번 해볼 건데요. 박프로 완전 잘 치니까 이 정도면 아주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뭐 쉽다고 할 수는 없는 공이잖아요, 그죠? 근데 뭐 박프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박프로 먼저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나도 할게요.
근데 진짜 얇은 공은 컨디션이 좀 좋아야 되는데. <laughs>
치기도 전에 죽는 소리 하기 있어요? <laughs>
국룰이죠, 국룰.
무난히 성공. 아니, 나도 해야 되나요? <laughs> 못하면 안 되는데. <laughs> 자, 박프로 편하게 쳤는데 막상 치려고 보니까 좀 어려워 보여요. 이 정도 나도 쳐야 되는데. 자, 일단 한번 쳐볼게요. 1차 시도 실패. <laughs>
좀 짧았습니다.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이야.
이번 거는 내가 조금 잘 친 것 같아요.
남겼어요, 남겼어요.
자, 그러면 자, 이 정도 각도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해결이 됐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자, 지금 이 정도면 지금 많이 어렵죠? 아니, 뭐 거의 없는 각 수준 아닌가요, 지금, 그죠?
오, 이거 깔딱샷 뭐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와, 어렵죠.
<laughs> 기대 뿜뿜, 기대 반반.
이거는 스커드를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두 번 만에 성공.
아니, 이거는 성공했다 하기 좀 그렇잖아요. 창피하잖아요. 구독자님들 보기에.
아, <laughs>
이렇게. 네.
잘 치네요. 한 두세 번 만에 친 것 같은데. 어휴. 자, 그러면
쌤은 안 치나요?
나 쳐야 되잖아요, 지금. <laughs>
<laughs> 해요. 연장. <laughs>
자, 이렇게 한 번 한번 쳐볼게요.
네. 아, 왠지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느낌이 오잖아.
겐세하는 거, 비매너 보여주는 거, 비매너 지금 많이 많이. 비매너. 아, 한 번에 안 되네요.
나이스.
나도 어떻게 이거보다 더 깔딱하게 만들고 싶었는데, 자, 좀 더 어렵게 놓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요. 아, 역시 말해.
<laughs> 자, 이번에는
안 할래요. <laughs>
진짜 어렵게 놨어요. 진짜 이거는 진짜 관통샷의 끝판왕 같아.
이거
와, 자,
two bank. <laughs> 좋겠습니다.
나이스. 와, 그걸 훅쿠션으로. <laughs> 아, 어떡하지 이거? 아, 불편하네요.
이게 더 쉬운가 봐요.
별로 얇게 안 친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아, 안 어려운가 봐.
나는, 네, 별로 관통샷이 아닌 것 같았어요.
안 어렵게 났나 본데?
박프로 엄청 관통샷이었는데. 자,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몇 가지 쳐봤는데, 자, 이런 거 얇게 이제 관통샷 치는 방법이 있어요. 박프로도 뭔가 방법이 있어서 잘 치는 것 같은데, 자, 박프로는 어떤 방법으로 쳐요?
그러니까요. 계속 오픈.
아니, 내 방법이 맞다고 볼 수는 없는 거니까, 그죠?
아니, 아까 쌤 보니까 오픈 브릿지를 쓰시는 것 같은데 저는 조금 긴 걸 만들 때는 좀 스쿼드를 이용해서 오조준을 합니다.
네.
네.
오조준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laughs>
지금 이쪽 회전을 많이 주면 스쿼드 현상 때문에 이쪽으로 휘는 현상이 생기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안 맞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공을 조금은 두께를 보는 거죠. 그래도 지나가니까. 네. 근데 오히려 내가 이 공 그 일적구의 공 끝면을 얇게 치겠다 생각하고 거기를 향해서 보내면 백차가 안 맞는 상황이 되는 거죠.
뭐, 박프로도 잘 치니까 나름의 방법이 있다고 보여줘서 내가 물어본 건데, 저는, 예.
그래서 아니 근데 길게 만들 때만 그렇게 쳐요. 아니면 그냥 따고 나가겠지.
따고 나가기는 쉬워요, 공이.
왜냐면 <laughs> 아까 되게 길게 맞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네, 풋쿠션으로. 네. 네.
길게 만들 때.
예. 어찌됐든 이런 형태에서 비껴치기로 각이 안 나올 때는 저공보다 빨리 내 공이 지나가갖고 저 면을 뚫고 나와야 되는 게 일종의 관통샷이잖아요, 지금, 그죠? 자, 근데 이제 관통샷 치는 방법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이제 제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 방법이 꼭 맞다고 할 수는 없는데, 뭐 저랑 이렇게 비슷하게 치는 방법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셨겠지만 브릿지를 거의 잡질 않아요.
네.
그 이유는 뭐냐면 내가 내 공이 이 면을 뚫고 나가려면은 공이 얇게 맞는 건 기본이지만 내 공이 어느 정도 무게가 실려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야 저 면을 지금 공이 치고 나간단 말이죠. 그러면 이 큐의 힘을 최대한 내 공에 전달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큐가 저항을 받지 말아야 돼요. 그러면 브릿지를 오픈 브릿지나 아니면 브릿지를 멀리 잡아요. 멀리. 브릿지를 멀리 잡거나 오픈 브릿지나 둘 중에 하나의 브릿지를, 그렇죠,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어깨 힘을 빼서 큐 무게를 전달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저항을 최소화하는 거군요.
그 다음에 박프로는 5조준을 한다고 얘기했는데, 저는 5조준 같은 건 잘 좀 불안해서 잘 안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큐선을 굉장히 짧게 돼요.
길을 때만 하는.
왜냐하면 이 큐가 공에 닿는 시간이 0.1초 더 길어지면 그것 때문에 커브나 스쿼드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최대한
그러니까 저는 아예 그걸 이용해 버리는 거죠.
큐선을 짧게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공이 편하게 내가 본대로 가서 면을 뚫고 나와요. 확률적으로 이제 그렇게 치게 되면은 이제 훨씬 더 이제 이게 뚫고 나가는 모양이 좋게 나오는. 우와. <laughs>
아, 이렇게 되는 거군요.
아, 선생님.
<laughs>
<laughs>
움직이긴 했습니까?
아니, 그 공이요. 그죠? 5cm 움직였어요. 5cm. 5cm.
역시 면을 <laughs> 와, 진짜 어떻게 포커싱을 길게 맞춰버리시네. 와.
아니, 그럴 때는 진짜 스커드를 이용하면 좀 길게 나오더라고요.
<laughs> 예. 와,
한계가 있을 때.
진짜 면을 잘 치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저도 실전에 실수 많이 하죠.
나도 맞추긴 했는데.
아니, 더 편하게 치시던데요.
예.
뭔가 애리지 않고 뭔가 이거 사투리인가?
아니 그 정도 얇게는 전 자신이 없어갖고.
<laughs>
<laughs> 그냥 예.
그래도 키스만 안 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키스 한 득점만 되면 하는 건데, 아유,
네. 근데 그렇게 깔딱된 샷은 저도 맨날 나오는 샷은 아닙니다.
길게 뽑고 싶었어요, 나도.
<laughs>
<laughs> 자, 어찌됐든, 이제 박프랑 제가 관통샷을 해봤는데, 영상 보셔갖고 아시겠지만 쉬운 공들은 아니에요. 박프로도 워낙 면을 잘 치고, 저야 요령이 좀 있는 편이라 그걸 맞췄는데, 구독자분들도 이런 공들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가지 얇게 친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다 이유가 있는데, 자세가 좋아야 되고, 하여튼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은 있지만, 정말로 멀리 있는 공을 자유자재로 얇게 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렇죠.
그죠? 없어요.
네.
없고, 이제 조금의 요령을 더하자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큐의 힘을 이용해서 어깨 힘을 빼서 브릿지로 저항을 줄여서 공에 약간 힘을 실어갖고 조금 잘못되더라도 뚫고 나가는 그런 형식의 이제 스트로크를 하는 거고, 박프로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또 포켓볼 출신이시고 해서 순수 면으로, 순수 실력으로 <laughs> 저를 가뿐하게 제압을 했습니다. <laughs> 자, 소감 한마디 하시죠.
<laughs> 아니요. <laughs> 이게 제 생각에는 그 두께 조준은 이게 팔이 왜 의심을 하면 이거 안 맞을 것 같아 하면서 얘가 제 생각과 다르게 막 뭔 짓을 해요. 그런 것만 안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딱 반드시만 보낼 수 있으면 그게 최상인데 그게 잘 안 돼요. 저도 뭔가 치는 순간 두꺼울 것 같아 그러면 이렇게 탁 튼단 말이에요. 그런 것만 안 하면 미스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믿고 반드시만 보내야겠다, 반드시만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연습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쨌든 두께는 사실 왕도는 없습니다.
<laughs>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그렇죠. 네. 익어야 돼요, 눈에.
네.
그 두께가. 그리고 저는 그 연습 되게 많이 해요. 이 끝에다 놓고 여기서, 그러니까 끝과 끝에서 3팁을, 팁을 다 주고 면을 맞추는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그게 가능해요? <laughs>
연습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계속 적응을 하는 거죠. 그만큼의 내가 공 두께를 어느 정도 조준하면 이렇게 맞는다라는 거를 자꾸 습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옆돌리기 짧게가 그냥 맞아 있는 공이 됩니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연습을 하시면, 근데 저는 또 이게 있어요. 이게 앞돌리기는 회전 방향으로 보내잖아요. 근데 회전과 공 일적구가 반대에 있잖아요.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처음에. 이 두께 조준하는 게. 차라리 오늘 친 거는 이 Q선과 공 일적구의 공 끝면이 일치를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차라리 또, 예, 되기가 쉬운데 이걸 Q?
음,
내가 가상의 공을 그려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음.
포켓에서는 두께를 그렇게 만들긴 해요. 이미지 볼을 그려서. 그렇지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거 연습 지금도 해야 돼요. 이게 완전 제 거는 아닌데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러면 조금 두께에 대한 감각이 좋아지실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두께는 닥초쌤님이 말씀하신 대로 진짜 연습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아셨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